헌관과 축관, 좌우 집사는 손을 깨끗이 씻고 각자 자기 위치로 돌아가시겠습니다. 행, 강신내, 총관 향상전 부복, 분향, 뇌주관지. 헌관은 읍을 하고 오삭그릇에 강신주를 세 번에 모두 붓고 잔을 제자리에 놓으세요. 총관 재배, 행참신내, 재관일동 재배, 행천내, 총관 향상전 부복, 침주. 좌집사는 좌측 제주잔을 헌관에게 건넵니다. 삼재우지. 헌관은 제주를 퇴주그릇에 조금씩 세 번 부은 후 읍을 합니다. 좌집사는 잔을 받아 신 앞에 올립니다. 진저. 헌관은 읍을 한 후 좌집사에게 건넵니다. 좌집사는 신 앞에 올립니다. 개관계. 좌우 집사는 맷뚜껑을 엽니다. 정시저, 독축, 재관일동 부복,
유세차 조육일 홍호 의정부 자참찬 주원감십 후승감모 공신전원 사항향.
헌관 재배, 행아음내, 퇴주. 좌집사는 좌측 퇴주잔을 헌관에게 건넵니다. 헌관은 퇴주 그릇에 모두 붓습니다.
좌집사는 잔을 받아 신위 앞에 올립니다. 침주 잔을 헌관에게 건넵니다. 우집사는 제주를 떠요. 퇴주 그릇에 조금씩 세 번 붓고 읍을 합니다. 진적 우집사는 개적을 헌관에게 건넵니다. 헌관은 읍을 한 후에 좌집사에게 건넵니다. 헌관 재배 행종원내 종관 향상전 부복 퇴주 침주 삼재우지. 헌관은 제주를 퇴주 그릇에 조금씩 세 번 부은 후 읍을 합니다. 좌집사는 잔을 신위 앞에 올립니다. 진적 헌관은 읍을 한 후에 좌집사에게 건넵니다. 좌집사는 신위 앞에 올립니다. 헌관 재배 강복이 행첨장내 첨작. 우집사는 제주병을 헌관에 건넵니다. 헌관은 읍을 합니다. 헌관은 좌집사에게 제주를 건넵니다. 신위 앞에 제주잔에 제주를 가득 채웁니다. 헌관 재배 행유식내 삽시. 매 숟갈을 꼽되 자루는 서쪽을 향하게 합니다. 재관일동 부복 평신 철갱.
성령들이.
헌다. 네, 세 숟갈을 준비해 놓습니다. 합관계 내 뚜껑을 덮습니다. 낙저 행사신내 재관일동 재배 고예성 음복.
수 없다. 어? 공기가.